천천히. 너무 예뻐요. 무사히 집에 돌아왔습니다. 아, 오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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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했어요. 진짜 진짜 너무 재밌고 너무 알차고 너무 재밌고 최고 최고. 저의 제가 처음으로 보는 콘서트인데 아, 몸은 힘들지만 막 방방 뛰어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너무너무 너무 다즈비님도 달마발님도 라온님도 너무 그냥 그저 사랑입니다. 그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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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입니다. 받은 굿즈들은 절대 버리지 않고 고이고이 모시겠습니다. 이것도 이라온짱, 아, 이라온짱, 라온짱, 라온님, 그저 빛, 그저 빛. 이야, 이것도 첫 응원복? <laughs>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오늘 후기를, 후기를 얘기, 이야기하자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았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진짜 최고 최고. 먼저 제일 처음으로 일단 자리가 너무 앞자리라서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앞에 완전 비열 가운데 있어가지고 바로 앞에 달마바이님도 계시고 다즈비님도 계시고 라온님도 계셔서 너무 너무 좋았어요. <laughs> 그리고 일단은 처음에 딱 시작할 때 다즈비님을, 다즈, 다즈비님이 다즈비님이 나오셨는데 <laughs> 너무 예쁘고, 원래 다즈비님을 잘 모르고 노래도 제대로 잘 들어보지 못하고 갔는데 다즈비님의 음색이 와우, 음, 그게 진짜 그 목소리로 나온다는 게 너무나도 시-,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노래 부르시는 모습이 너무 사랑스러웠다고 해야 되나? 머리가 짧으셨는데 붙이시니까 어, 너무 너무 여신, 여신 너무 짧게 느껴졌어요. 되게 곡을 한 다섯 개, 여섯 개 했는데 진짜 그냥 순식간에 후루루루룩 지나가가지고 마지막 곡이라고 했을 때 벌써? 벌써? 벌써 끝이라고? 진짜 순삭 다즈비님 노래를 들으면서 전율이 돋았습니다. 대박. 음색 최고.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 달마발님이 나오셨는데 정말 달마발은 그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진짜 정말 그냥, 그냥 목소리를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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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서 진짜 계속 소리 질렀, 질렀어요. 이렇게 인사도 하고 그래서 지금 목소리가 맛이 갔습니다. 어쨌든 너무 좋았고 또 하-, 하마발님 삼 대 미남 <laughs> 공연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음악 들려주셨으면 좋겠고 또 그걸로 매일 힐링하고 있으니깐요. 너무나도 사랑해요. 춤도 진짜 따봉 따봉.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온님, 라온님, 라온님. 그냥 라온님 처음 나오실 때부터 그냥 처음부터 끝이 났어요. 압살, 압살. 분위기를 그냥 아예 다 잡아먹었어. 무대를 그냥 아주 잡아먹었어요. 맨날 그냥 유튜브로만 그냥, 그냥 라, 라온님이 노래 부르시는 거를 그냥 보다가 무대를 하는 거는 처음 봤는데 진짜 와, 무대 많이 서보셔서 그런지 진짜 그 경험이 그 포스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진짜 그 반, 반말 하시는 것도 너무 멋있었고요. 아, 정말 라온님 정말 사랑합니다.
처음 콘서트 갔는데 너무 재미있었어요. 음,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좋았다. 너무 재밌었다. 결론은 다즈비님, 달마발님, 라온님은 그저 사랑입니다. 그저 너무 노래가 너무 좋고 무대 호응도 너무 좋고 그렇게 콘서트 후기는 너무 행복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이 첫 영상을 그리고 첫 콘서트를 샌뮤콘을 선택하기를 참 잘했다. <laughs> 정말 잘했다. 뭐 다즈비님 그리고 달마바이님 그리고 라온님 또 팬미팅이나 콘서트 또 하시면 또 무조건 갑니다. 최고! 자, 아, 이렇게 주접 아닌 주접을 잠시 떨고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할 건데, 이 영상을 만약에 다즈비님이나 라온님이나 달마바이님이 보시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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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겠지만 그런 가능성 거의 없다고 보고, 그래도 봐주시면, 봐주셨, 봐주신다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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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고, 너무 행복했다고 너무 말해주고 싶어요.
Nope.
앞으로도 좋은 노래 많이 들려주시기를, 이렇게 또 가즈비가 되어서 또 하품달이 되어서 또 라둥이가 되어서 이렇게 너무 좋았다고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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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